안녕하세요. 코오롱글로텍 크리에이티브 플래닝실에서 근무하는 박연정 책임이라고 합니다. 저는 울릉 코스모스 리조트의 운영기획 및 식음 기획을 담당하고 있으며 다른 기획자와 마케터와 함께 울릉도의 관광 상품도 함께 개발하고 있습니다. 저희 코오롱 글로텍은 lifestyle innovator라는 비전을 가지고 우리 삶에 보이는 곳, 그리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혁신을 만들어가는 기업입니다. 저희와 여러분들이 함께 만들어갈 것은 울릉도 캐릭터 울라를 활용해 울릉도를 더 멋진 섬으로 만드는 프로젝트입니다. 여러분은 울릉도를 얼마나 아시나요? 울릉도를 모르는 사람은 없지만 막상 가보거나 제대로 알고 계신 분들은 많이 없을 거예요. 저도 최근에서야 울릉도를 처음 다녀왔는데 태고의 자연에 완전히 압도되는 기분이었습니다. 특히 22년 우리나라 사람이 가장 가고 싶은 섬으로 제주도를 제치고 1, 2위의 독도와 울릉도가 선정되었는데요. 이렇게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지만 실제로는 멋진 자연 풍경 외에는 즐길 거리가 많이 부족해요. 그래서 여러분들만의 신선한 아이디어와 감성으로 울릉도를 더 재밌게 만들어 주었으면 좋겠어요. 정리하면 이번 과제는 저희의 자사 캐릭터 울릉도 고릴라 울라를 이용해 어떻게 하면 국내 국외 관광객들이 울릉도에 관심을 갖고 더 방문할 수 있을지 함께 생각해보고 좋은 아이디어를 발굴하는 겁니다. 저희와 프로젝트를 하게 되면 우선 울릉도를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 울릉도의 럭셔리 리조트 코스모스 리조트에서 숙박하고 캐릭터 울라를 활용한 영업장과 주요 관광지를 방문하며 울릉도 관광 현황을 파악할 거예요. 또 코오롱 그룹의 호텔과 문화시설도 방문할 예정입니다. 저와 다른 직원분들과 함께 실제 현업도 경험할 수 있는 사업기획 멘토링도 진행되니 많이 기대해 주세요. 만약 함께한 프로젝트가 우수 프로젝트로 선정된다면 실제로 울릉군청 한국관광공사와 협업하여 상품 개발이 진행될 것이고요. 당연히 언론 보도를 통해 여러분들이 참여했다는 사실도 널리 알릴 수 있다는 사실. 여러분, 귀여운 울라와 함께 즐겁고 신나는 울릉도를 만들고 싶은 분들은 지금 바로 지원하세요. Be the winner by 비즈쿨 솔루션.